안녕하세요. 빛이나는써니 <laughs> 써니입니다. 출근할 때 지하철 타고 다니는데 오늘은 일하는 곳에서 워크샵을 가서 버스 타고 청량리역으로 갑니다. 청량리역 도착! 약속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쇼핑몰에 들어왔습니다. KTX 타고 엄빠집 갈 때는 상봉역에서 타고 강원도로 더 이상 수업을 하러 가지 않다 보니까 청량리역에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쇼핑몰도 뭔가 변한 것 같네요. 카페 찾으러 갈 시간에 커피 한 모금 더 하려고 입구 앞에 있는 마오간이라는 카페를 들어갑니다. 제가 좋아했던 디저트 판매한 도레도레 라인인가 봐요. 모닝커피 너무 시원하다. 역사 물가가 좀 세잖아요. 아, 한 잔에 5,000원이에요. <laughs> 아, 머리카락 빨리 길러서 탈색모 잘라버리고 싶네요. 약속 시간 지나서 아무도 도착도 안 하고 연락이 없었어요. 자리에서 사람들 지나가는 거 보고 따라 들어갔네요. 어디서 만나야 할지 직원이 공유를 안 했다는데, 이거 맞나? 기차 타고 영월로 출발합니다. 날씨가 덥지도 춥지도 않아서 좋았어요. 짜란! 2시 20분 만에 영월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가 너무 쨍해서 눈이 부시더라고요. 선글라스 챙겼어야 했는데 가방에서 한 번 빼면 넣기가 쉽지 않아. 첫 코스는 다슬기 해장국이에요. 저희 동네는 골뱅이라고 불렀는데 표준어가 다슬기죠? 성호식당이라는 곳이고요. 유명하다고 하네요. 저희는 미리 전화 예약하고 갔어요. 해장국 하나씩 주문하고 다슬기전 하나 주문했더니 두 테이블이라 절반씩 담아주셨어요. 우와, 다슬기 맛이 호불호가 있을 순 있는데 저는 어릴 때 많이 먹어서 호였습니다. 다슬기 해장국이에요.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여기는 재료 소진으로 일찍 문 닫는 곳이에요. 미리 전화 예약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뜨거워서 호호 불어먹느라 천천히 먹은 것 같아요. 나름 해장국인데 전날 술이라도 마시고 올 걸 그랬어요. 아, 예약하실 때 의자 있는 테이블이랑 좌식 있으니까 나이 있으신 분들은 테이블로 예약하세요. 저는 몰라서 그냥 인원 예약만 했더니 방으로 해주셨어요. 자리를 테이블로 바꿔서 식당 앞에서 대기 좀 했답니다. 해장국 완뚝! 잘 먹었습니다. 두 번째 코스는 영월 관광센터 청령포 근처에 있는 곳이에요. 건물이 크고 내부가 영월이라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응? 그게 무슨 말이지? 뭐 기분이 그랬다고요. 내부 공간이 엄청 넓었어요.
여기 건물 3층으로 올라가면 올라라는 카페가 있어요. 내부 인테리어도 예쁘고 야외 공간도 넓고 전망이 좋습니다. 올라라는 단어를 제가 알거든요. 스페인어랑 영월이랑 무슨 관계인가 싶었는데 사장님이 스페인 분이라고 합니다. 올라! 스페인어로 안녕. 평일이라 사람이 없지만 주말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커피 맛이 산미가 있었나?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다들 달콤 남녀들이라 디저트 주문했는데 안 믿겠지만 한 입도 먹지 않았어요. 저기에 추러스도 추가 주문했는데 안 먹었어요. 먹었으니 이제 소화를 시켜야겠죠? 청령포에 배 타고 들어간다고 관광센터부터 걸어갑니다. 해가 내릴 때도 크게 덥진 않았어요. 날씨 진짜 좋지 않은가요? 기분까지 따뜻해지는 그런 날이에요. 청령포 배 타고 들어가는데 시간이 없어서 구경만 하기로 했어요. 청령포 안에 또 뭐가 있다는데 나중에 남자친구랑 가서 확인하래요. 뭐 그럼 저야 확인할 일이 없겠네요. 근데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세 번째 코스 홍메밀밭입니다. 메밀꽃이 흰색인데 여긴 붉은 꽃이 핀다고 하네요. 평일이라 그런지 젊은 사람들보다는 중년층이 많은 것 같아요. 홍메밀밭 앞에 동강이 흐르는데 장관이고요. 절경이네요. 메밀밭 맞은편에 음식을 판매하는 곳이 있어요. 감자전, 만두에 막걸리 먹었어요. 좁쌀 막걸리였는데 좁쌀이 외국산이었어요. 섞지 않고 맑은 것만 먹었는데 섞어 먹는 게 훨씬 나아요. 감자전이랑 만두랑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는 외부 사무실에 혼자 있어서 다른 직원들 오랜만에 만났는데요. 추석 전에 회식했는데 2주 전에 직원들을 만났는데요. 생각보다 할 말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여자 직원들이 많아서 그런가 봐요. 마지막 코스입니다. 별마로천문대 올라왔어요. 천문대를 이용하는 건 아니고요. 천문대 위편에 패러글라이딩 뛰어내리는 장소에 왔어요. 일부러 일몰을 보려고 왔답니다. 영월 시내 전경을 볼 수도 있고요. 올라가니까 딱 일몰 시간대였어요. 제가 고등학교 수업할 때 야밤에 한번 올라와 봤거든요. 제가 맨날 기숙사에만 있는 게 안쓰러웠는지 수업 서포트 해주시는 선생님이 영월 구경시켜 주셨어요. 지금은 원주에 있는 학교로 옮기셨지만 그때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해가 지고 시내 조명이 켜지면서 제가 좋아하는 야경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워크샵도 끝을 향해 가네요. 저녁 메뉴는 생선구이입니다. 밥이 돌솥에 나와서 빈 밥그릇에 옮겨주고 물을 부어줬어요. 집에서는 못 먹는 생선구이라 더 맛있더라고요.
이제 서울로 떠납니다. 뭔가 알차게 먹고 놀다 가는 느낌이네요. 서울에 10시 40분에 도착하고 헤어졌어요. 저는 청량리역에서 자전거 타고 집에 갔습니다. 12시 전에 집에 도착했는데 힘들어서 기절한 것 같아요. 당일치기는 역시 좀 힘드네요. 그럼 전 여기까지. 안녕.